뇌종양으로 인하여 정신장애나 성격장애가 발생할 수 있냐는 질문이 있습니다. 예, 아니요로 대답한다면 예가 맞겠습니다. 어, 쉬운 예로 정신과 선생님들이 어, 메이저 정신병을 진단하기 전에 엠알아이를 찍는 것이 의무화될 정도로 뇌종양이 정신병처럼 보일질 수가 있습니다. 사실 뇌종양은 발생하는 부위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다양한 증상을 일으키는데요. 전두엽, 머리의 앞쪽에 생겼을 경우에는 성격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요. 측두엽, 머리의 어, 측면 쪽에 생겼을 때는 욕구의 조절이나 기억력 등에 많은 장애가 생겨서 자칫 정신병 환자로 오인을 받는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어, 악성 뇌종양 환자들이 뇌종 조직을 암 조직이 침범해서 뇌 조직이 파괴가 되면서 치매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방사선 치료 등 다양한 치료를 여러 번 받으신 경우에는 뇌의 전반적인 위축이 진행하여 임상적으로 치매가 되는 안타까운 경우도 사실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